1927년 벨기에 브뤼셀에서 개최된 솔베이 회의에서 아인슈타인은 언성을 높였다. 우리가 달을 바라보지 못한다고 해서 달이 그곳에 없단 말인가? 당신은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가? 보어를 비롯한 코펜하겐 학파도 지지 않고 소리쳤다. 달을 바라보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면 달이 그곳에 있는지 확인할 방법은 없다. 아인슈타인은 이 우주는 완벽하게 설계되었고 하나의 이론으로 설명될 수 있으며 확률로 좌지우지되는 세상이 아니라고 믿었다. 그는 양자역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의 도래와 양자역학의 핵심 원리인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에 반대하며 말한다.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 덴마크의 물리학자 닐스 보어는 대답한다. 신이 주사위를 가지고 뭘 하든 아인슈타인 자네가 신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게나. 1927년 브뤼셀에서 열린 솔베이 회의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회의일 것이다. 회의 참석자 29명 중 17명은 노벨상을 받았다. 당시에는 양자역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이 꽃을 피우고 우주의 운영 방식을 설명해가던 시기였다. 그러나 양자역학의 독특한 체계와 기존의 상식과 상반된 논리에 아인슈타인은 달갑지 않았다. 그는 양자역학은 우주를 설명하는 궁극적인 이론이 될 수 없다고 생각했다. 아인슈타인을 비롯한 과학자들이 생각한 양자역학의 구조적인 문제는 어떤 입자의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정확히 측정할 수 없으며 측정이라는 것이 개입되는 그 순간 가능한 확률은 붕괴되고 모든 가능성이 단 하나의 값으로 집결된다. 이것에 있었다. 아인슈타인에게 있어 실체를 서술하지 못하는 이론은 불완전한 이론이었다. 양자역학의 신봉자인 닐스 보어와 그 동료들의 생각은 달랐다. 그들은 아인슈타인의 논리를 고전적 관념의 산물로 주장했고 아인슈타인의 논리를 모조리 격파해버렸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은 포기하지 않았다. 확률로 지배되는 우주는 그의 이상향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1935년 아인슈타인은 그의 동료인 포돌스키와 로젠, 줄여서 EPR은 양자역학의 위협적인 질문들을 던지게 된다. 그들은 주장한다. 불확정성 원리는 자연에 내재되어 있는 한계가 아니라 양자역학의 한계이며 입자를 교란시키지 않고 간접적인 방법으로 위치와 속도를 측정할 수 있다. 설사 우리가 위치와 속도를 둘 다 결정하지 않더라도 분명 입자는 명확한 위치와 속도값을 가지고 있다. 입자의 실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입자는 여전히 그곳에 존재한다. 우리가 명확한 위치와 속도를 알지 못하는 것은 아직 알 수 없는 숨은 변수를 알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즉, EPR은 주장했다. 원래 하나였던 입자가 두 개의 입자로 분해되어 동일한 속도로 반대 방향으로 날아간다고 하고 한 방향으로 진행하는 입자의 위치를 측정한다. 그러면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는 입자를 손 하나도 까딱대지 않고 알 수 있다. 왜냐면 같은 속도로 반대 방향으로 날아갔기 때문이다. 즉, 입자는 정확한 위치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고 정확한 위치를 가질 수 없다는 양자역학은 불완전하다. 이 논리는 양자역학의 완전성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듯 보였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은 존 벨의 등장으로 역전되기 시작한다. 그는 실험적으로 입자의 명확한 특성을 확인할 수 있는 검증 방법을 창안하였고 1970년 버클리 대학의 프리드만과 클라우저가 실험적 검증에 성공하였다. 그리고 1980년대 프랑스의 알랭 아스펙은 더욱 정교하게 다시금 실험에 검증하였다. 그리고 놀라운 특성을 발견했다. EPR의 주장은 떨어져 있는 입자는 서로에게 어떤 영향도 주지 않는다. 왜냐면 그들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다. 이런 논리에 바탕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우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입자 A와 입자 B가 서로 떨어져 있더라도 그들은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 즉, 두 물체가 양자적으로 상호 연관되어 있으면 그 영향은 공간을 초월하여 즉각적으로 전달된다. 쉽게 말해서 나와 당신이 서로 양자적으로 얽혀 있다면 내가 오른쪽으로 걷는 그 즉시 당신은 왼쪽으로 걷는다. 이 영향은 당신이 지금 달에 있던 아니면 저 멀리 떨어진 은하에 있던 수학적으로 무리 없이 적용된다. 물론 정보의 전달 속도가 빛보다는 느리기 때문에 빛보다 빠른 물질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특수상대성 이론에 위배되지는 않는다. 결국 EPR은 틀렸고 아인슈타인이 생각했던 우주는 마음속에 존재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우주로 판명되었다. 모든 것은 다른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아쉽지만 이 사실이 밝혀진 건 아인슈타인과 보어가 세상을 떠난 다음이었다. 끈이론학자 브라이언 그린은 말한다. 우주 만물은 태초의 한 지점에서 탄생하였고 우주의 근원까지 추적해서 들어간다면 어쩌면 모든 만물은 양자적으로 얽혀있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어쩌면 우리 모두는 하나일 수도 있고 실제로 먼 과거에 우리 모두는 하나였다.